자, 과목에 대해서 뭐 등록돼 있는 거, 음, 뭐 이렇게 찾아가지고 해도 되지만 그, 그렇게 해도 됩니다. 뭐 그런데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그냥 애당초 회계 처리되어 되어 있는 계정 과목을 그냥 입력하는 것이 훨씬 입력하실 때 편할 겁니다. 실무에서도 사실 그렇게 작업을 하고, 그죠? 그래서 저는 그렇게 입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편할 거예요. 등록되어 있는 거 보면 딱 적합한 것도 있는데 좀 어설픈 것도 있고 막 그렇다고 찾는데도 시간 걸리고 막 뭐 선택하면서도 좀 찝찝하고 그런, 그런 게 있을 거야. 그냥 깔끔하게 회계 처리되어 있는 내용, 계정 과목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세무조정합니다라고 입력을 하기로 하자. 자, 먼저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이라는 계정 과목에 대해서 지금 세무조정하는 거다, 그지? 뭐 여기다가 뭐 계정 과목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을 적어주면 제일 깔끔한 거지 뭐. 자, 기본적으로 세팅 값이 등록되어 있는 조정 항목으로 입력하도록 세팅되어 있으니까, 그지? 좀 직접 입력하려면 뭘로? 에프 육 번 직접 입력 버튼을 클릭해야 이제 타이핑 작업할 수 있을 겁니다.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, 요 계정 과목에 대해서 이백만 원 플러스 세무조정할 거고 소득처분 기타다. 그리고 마이너스 세무조정이 있다, 그지? 요거는 뭐 매도 가능 증권이라는 계정 과목에 대한 세무조정이다, 그지? 이백만 원 자산을 줄이는 거다. 마이너스 유보고 엄밀히 따지면 마이너스 유보의 증가다 이겁니다. 그지? 자, 그 다음 전년도 법인세에 대한 추가 납부분을 전기오류 수정 손실이라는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한 부분에 대해서 플러스 세무조정하기로 했다, 그지? 어. 전기 법인세 뭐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. 뭐 저는 전기 오류 수정이익이라는 영업의 수익 계정 과목에 대한 세무조정입니다라는 의미로 그냥 전기 오류 수정 수정 뭡니까? 수정 손실이라는 거고 계정 과목으로 그냥 입력하겠습니다. 그지? 영업의 수익에 해당하는 요 계정 과목에 대해서 나는 세무조정하고 싶다 이겁니다. 삼백만 원. 기타 사회 유출. 됐습니까? 그 다음 자비익 중에서 국세환급금에 대한 이자가 있었다, 그지? 이 부분은 입금 불산입이었어. 음, 계정과목 뭘로? 그냥 자비익이라고 하면 되지 뭐. 일구팔공공공 기타. 그 다음에 세금과 공과금으로 처리되어 있는 교통위반 범칙금이다, 그지? 그냥 뭐 교통위반 범칙금 적어도 되고, 뭐 저는 그냥 세금과 공과금이라고 적겠습니다.
팔만 원. 소득 처분은 기타 사외 유출 되겠다. 됐습니까? 이렇게 입력하고 메뉴 닫으시면 되겠습니다.